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S twenty-two, twenty-two 플러스, 그리고 이번 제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S twenty-two 울트라 모델까지 전부 준비를 했습니다. 본 영상은 SK텔레콤으로부터 기기 대여를 받아서 제작을 했으며, 영상 중간에 SK텔레콤 사전 예약 혜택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갤럭시 S twenty-two 시리즈는 S twenty-two, S twenty-two 플러스, S twenty-two 울트라로 출시가 됐습니다. 하지만 울트라의 경우는요, S twenty-two 시리즈의 제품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노트 시리즈의 정체성을 그대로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요, 울트라는 육 점 팔 인치 크기의 엣지 형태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된 반면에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는 각각 육 점 일 인치와 육 점 육 인치의 플랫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습니다. 실제로 잡았을 때 그립감은요, 전후면 플랫한 디자인의 측면에는 기존 S 시리즈처럼 둥글둥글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가 조금 더 안정감이 있어서 그립감은 더 좋습니다. 이번 제품의 베젤을 비교해보면요, 상당히 얇게 되어 있는데요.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에서는 위아래 좌우 모두 베젤 두께가 동일하게 되어 있는 반면에 울트라는 위아래 베젤 두께에서 여전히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세 가지 제품 모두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와 함께 경도와 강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이 적용이 됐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요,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가 예쁘다는 느낌이라면 울트라의 경우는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솔직히 지난번 Z 플립 쓰리에서 디자인의 완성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증명이 돼서 그런지 이번 제품의 디자인을 보면요, 전작 대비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다듬어졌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번 에스 이십이에서는 카메라의 성능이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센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면서 동시에 오아이에스 보정 범위도 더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Nightography 기술까지 적용이 돼서 그런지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최대의 약점이었던 저조도 환경에서의 촬영 성능이 기대 이상으로 좋아졌습니다. 이번 S twenty-two 시리즈의 모든 후면 카메라에는 Super Clear Glass 기술이 적용이 됐는데요. 특별히 울트라 모델에서만 슈퍼 클리어 렌즈가 추가로 탑재가 돼서 빛번짐과 고스트 현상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촬영된 사진에서 조명 쪽을 보면 빛번짐이 상대적으로 많이 줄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영상으로 봐도 빛번짐이 상대적으로 덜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세 가지의 제품 모두 야간 모드로 사진 촬영을 해보면요, 저조도 환경에서 촬영 성능이 정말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한 다음에 잠시 후에 나오는 결과물이 진짜 대박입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와 사진 촬영 후에 이미지 처리가 완료된 결과물을 보면요, 이건 완전히 다른 사진이 돼서 나옵니다. 이렇게 울트라 모델뿐만 아니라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 모델 역시 저조도 환경에서 촬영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울트라에서 촬영했던 것처럼 촬영할 때와 촬영 후 이미지 처리가 완료된 결과물을 비교해보면 완전히 다른 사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세배줌 망원 카메라에서 야간 모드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분명 촬영할 때는 약간 흔들렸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미지 처리까지 완료된 결과물을 보면 흐릿했던 사진이 선명한 사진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건 에이아이 지우개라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촬영된 사진에 그림자가 있을 경우 에이아이 지우개를 통해서 그림자 지우개를 클릭하면 그림자가 완전 자연스럽게 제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빛 반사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지우개에서 빛 반사 지우개를 클릭하면요, 감쪽같이 제거가 됩니다. 여기서 잠시 에스케이티에서는요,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에게 제공되는 여러 가지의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최근 핫한 재테크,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죠. 바로 엔에프티를 받을 수 있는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엔에프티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에스케이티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 예약하고 응모하신 분들 중 이천 명을 선정을 해서 에스케이티와 피치스에서 각각 티어별로 상품을 드립니다. SKT 엔에프티와 함께 피치스의 아트 엔에프티, 에스 이십이 울트라, 피치스 콜라보 의류, 피치스 커뮤니티 입장권 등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셀럽과의 만남인데요. 김연아 선수와 미슐랭 스타셰프에게 비대면으로 요리를 배우거나 페이커 선수와 게임 대전, 김한별 선수와 비대면 골프 레슨 등을 통해서 셀럽과 비대면으로 만나보고 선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티우주 신규 구독 상품을 삼 개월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SKT 단독으로 프리미엄 브랜드 벤츠와 함께 골프 브랜드 마크앤로나와 콜라보한 에스 이십이 스페셜 에디션을 오직 T다이렉트샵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정판 제품과 T다이렉트샵 혜택은 영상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메타버스 플랫폼인 이프랜드의 에스 이십이 전용관을 런칭합니다. 메타버스에서 일 대일 구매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기기 내부에 수납할 수 있는 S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작과 다르게 이번 S펜은요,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면서 갤럭시 노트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모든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노트 시리즈를 선호하셨던 분들은 정말 반가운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빠르게 써봐도요, 펜 끝에서 떨어진다는 느낌 없이 정말 빠르게 잘 따라옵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요, 진짜 자연스럽게 써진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S펜 성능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기존 S펜을 사용하셨다면 구 밀리세컨드와 이 점 팔 밀리세컨드의 어떤 반응 속도 차이는 체감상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을 듯 합니다. 배터리의 경우는요, 에스 이십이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가 탑재가 됐습니다. 충전 성능의 경우도 에스 이십이는 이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반면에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울트라는 사십오 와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전작 대비 한층 더 빨라진 충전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전기의 경우는요, 기본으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와 울트라의 경우는요, 최신 기술인 와이파이 식스 이를 지원하는 반면에 에스 이십이는 와이파이 식스까지만 지원을 한다는 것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울트라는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스토리지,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는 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스토리지. 프로세서의 경우는요, 세 가지 제품 모두 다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가 탑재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번 제품의 어떤 성능적인 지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벤치마크 테스트를 하고 싶었지만 대여받은 제품에서는 벤치마크 테스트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진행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전작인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비교를 했을 때 씨피유는 오 퍼센트, 지피유는 삼십 퍼센트, 엔피유는 대략 칠십삼 퍼센트 정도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에스 이십이 플러스 울트라 모델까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이와 함께 SK텔레콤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